예, 이거 맨날 뻘짓하죠. 맨날 경기할 때 맨날 뻘짓하는 사람입니다. 혼자 하면은 6만 코인 이상 버는데 꼭 이게 방송 키고 하면은 6만 코인이 뭐야, 3만 코인도 못 벌어요. 그래서 지금은 좀 긴장, 좀 그래도 집중해서 할게요. 제가 그래 증거스샷 6만 8천 코인 번 거 증거스샷 찍어가지고 보여줬는데 아무도 안 믿어. 워낙 뻘짓을 많이 하니까 내가. 제가 좀 뻘짓을 많이 하긴 합니다, 사실. 특히 방송 중에 뻘짓을 많이 하죠. 내가 솔직히 내가 방송한 거 내가 봐도 아 참 진짜 이 BJ 진짜 참 쿠키를 못한다 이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내가 방송한 거 내가 아 나 방송 어떠냐 해서 방송 다시 보기 보면 아 이 쿠키런 이 인간 진짜 참 못하는구나 쿠키런. <laughs> 이 생각이 들어요. 이 생각이. 얼마나 뻘짓을 많이 하는지. 아. 이거 솔직히 의미 없는 보탐이죠. 지금 의미 없는 보탐. 아 근데 아이스엔젤 아시는 분 있나요 혹시? 아이스엔젤 아시는 분 있어? 나 그 아이스엔젤 찾으려고 유튜브에도 올렸는데 왠지 아이스엔젤님인가? 그 시로요 하나 붙었더라고요. 예. 시로요 하나 붙었는데 아이스엔젤님이 시로요 붙으신 건가? 내가 사실 니 준 거 아니었어 막 이런 거. 너 왜 내 돈 뺏어 먹었어? 막 이거 아닌가? 너 내 돈 왜 빼먹었어? <laughs> 내가 아이스엔젤님을 찾으려고 올려놨는데. 내가 아이스엔젤님 찾으려고. 근데 그 미운님은 아이스엔젤님 왜 찾는 거예요? 나랑 똑같은 이유인가? 나랑 똑같은 이유로 찾는 건가? 지금 괜찮네요? 예, 지금 좀 괜찮게 가고 있습니다. 방송 중에 솔직히 이 정도 번 적은 몇 번 없는 것 같아요. 방송 중에 맨날 뻘짓을 해서. 방송 중에 솔직히 거의 3만 코인 정도 벌거든요. <laughs> 그거 보너스 포함해서. 맨날 뻘짓을 너무 많이 해서. 지금 이 정도면 아이고, 보호막 풀렸네. 이때 타이밍 맞추려고 보호막 끼는 거 맞으니까. 뻘짓을 너무 많이 하죠.
저 때 낙사용으로 보호막 끼는 거니까 보호막 풀려도 됩니다. 이제부터, 무난하게 벌렸네요. 그래도. 웬일이래? 웬일이래? 내가 당황스럽네? 갑자기 이렇게 달리니까. 20, 보물, 세 번째 보물이래 몇이죠? 세 번째 보물이? 유신님도 세 번째 보물 얻을 수 있네? 축하드립니다. 예. 항아리 얻는 게 최고예요. 항아리는 있어야 됩니다. 항아리 1렙이 다른 거 2렙보다 좋아. 예. 항아리를 빨리 얻는 게 좋습니다. 예, 숫자님 어서오세요. 두 번째가 17, 두 번째가 17 아니에요? 24 아니야? 세 번째가? 24? 아, 이미 얻을 수가 있구나. 아, 그냥, 아, 레벨 7에서 되지. 아, 패치돼도 바뀌었어요? 언제 그런 쓰잘데기 없는 걸 패치했대? <laughs> 왜 그런 쓰잘데기 없는 걸 패치한대? 예, 오신 분들 추천 진짜 부탁드립니다. 와, 64,000원 벌었어요. 제 클래스입니다. <laughs> 제 클래스입니다. 64,000원 벌었어요. 예, 안녕하세요. 맨날, 맨날 뻘짓하다가 왜 갑자기 오늘 갑자기 이렇게 많이 벌었지?